앵커리의 똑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팬들이 임영웅을 사랑하는 것도 있지만 임영웅이 팬들을 사랑하는 것도 엄청나다. 팬을 위해 좋은 무대를 보여줘야 한다는 열정이 남다른 가수. We Are Hero 연출자분이 임영웅 아티스트를 이렇게 표현하셨는데요. 임영웅 더 아티스트 기사 속에 팬사랑이 극진한 임영웅 아티스트의 알고 있었지만 알고 있어도 감동적인 이야기 오늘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임영웅 더 아티스트의 기사를 소개해드리는데요. 리더 앤 리더 임영웅 더 아티스트라고 하는 특별 기사가 지금 더 중앙플러스에서 연재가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더 아티스트의 응원 댓글을 다시면 그 소중한 댓글을 메시지북으로 제작을 해서 임영웅 아티스트에게 전달해주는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임영웅 더 아티스트 이번 주 소재는 공연 비하인드 얘기입니다. 어떤 얘기든 그 무대가 나오고 그 노래가 나오고 그 공연이 나오는 뒷얘기가 정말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것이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데요. 임영웅의 콘서트는 왜 다를까라고 하는 의문점에서 이 기사는 시작을 합니다. 제목은요. 임영웅 건물 좀 빌립시다. 엄마 팬 화장실 못 가자 생긴 일이라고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2022년에 I am Hero the Final, 그 다음에 2024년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진 I am Hero the Stadium, 이게 다 한 감독님이 연출을 하셨더라고요. 정현철 크림라이브 유나이티드 대표님, 그리고 We Are Hero를 연출한 권재용 스튜디오 딜라이트 대표, 이렇게 두 분과 인터뷰를 해서 공연 비하인드를 전해드리는 내용이 이번 그 기사의 주요 내용인데요. 특히 I am Hero the Stadium은 너무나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공연이시기도 하고 또 영화로도 스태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공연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팬분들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소상하게 알고 계시잖아요. 저도 영화를 여러 번 봤으니까 아, 그런 대목이 있구나라는 걸 좀 알고 있었고 감독님도 인터뷰를 했었기 때문에 I am Hero the Stadium을 연출한 그 상세한 내용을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기사를 읽으면서 임영웅 아티스트는 그냥 감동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감동이라고 하는 추상 단어를 사람으로 만들어 놓으면 임영웅이라고 하는 아티스트가 탄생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때는 이유가 있는데요. 어쨌든 함께 무대 연출을 했던, 특히나 이번에 I am Hero the Stadium을 연출한 정현철 감독님과 인터뷰를 통해서 더 감동이 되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10만 명 상암 관중 앞에서 뛰어다닌 임영웅이라고 하는 소제목이 붙어 있는데 인용구가 잔디 훼손 없이 팬과 가깝게 소통하고 싶어요. 잔디를 훼손하지 않고 그런데 팬들과 가깝게 소통하고 싶다고 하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요구사항, 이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2023년 어느 날 임영웅 아티스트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콘서트를 할 수 있다는 말에 연출자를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잔디 훼손 없이 팬과 가깝게 소통하고 싶어요. 그때 부탁을 받은 사람이 정현철 감독님, 그러니까 이제 무대를 연출하는 정현철 대표님인데요. 임영웅 아티스트와 여러 스태프들과 함께 약 1년의 준비 과정을 거쳐서 I am Hero the Stadium 이틀간의 공연이 성황리에 열렸고 또 영화로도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스타디움 공연이라고 하는 게 선택받은 소수만 오를 수 있는 공연이고, 그래서 정현철 감독님은 임영웅 아티스트의 이 공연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잘 이해를 하고 있었던 분이었습니다. 월드 투어나 또 이런 스타디움 공연을 여러 번 했었던 경험을 가지고 있는 분이었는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스타디움 공연이라고 하는 거는 가수 인생에 그동안의 음악 여정에서 쌓은 수많은 노력의 결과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고, 이제 이런 공연을 한다는 건 개인적으로도 영광이지만 아티스트의 명성에 누가 되지 않는 공연을 만들어야 한다, 혹은 기대 이상을 선사해야 한다는 사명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티스트도 연출하는 감독님도 영광스럽지만 얼마나 부담이 되는 그런 공연이었을까 싶은데, 근데 요구사항이 딱 두 가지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잔디를 훼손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팬들을 가까이에서 만나고 싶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시에 존재하기 참 어려운 조건을 임영웅 아티스트가 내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공연장을 둘러싼 여러분 잘 아시는 트랙을 무대를 따라 설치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여건상 이동차나 리프트 설치가 어려우니까 임영웅 아티스트가 두 발로 걸어서 뛰어서 관객 앞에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무대 동선이 오죽 깁니까? 그게 축구장을 뺑 돌아서, 그렇죠. 축구장 그래도 안쪽에 있는데 바깥쪽을 이렇게 무대를 만들어가지고 거기를 뛰고, 그냥 뛰나요? 그냥 걷나요? 노래하고 춤추면서 걷잖아요. 그래서 걱정을 했더니 팬과 가까이 갈 수 있어서 좋다. 체력 관리를 해오겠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 모르면 최대 128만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둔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심지어 이제 카드까지 최대 혜택 받고 800종 이상 한 번에 비교돼요. 전국 가입자 수 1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 현금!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 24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있어요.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그 그룹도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공연할 때는 탈 것들을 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뭔가 타지 않겠나라고 처음에 예상을 했었는데 임영웅 아티스트는 단순하게 그냥 걷고 뛰고 오로지 본인의 체력을 사용해서 그 무대를 꽉 채웠었습니다. 근데 감독님도 그 넓은 무대를 혼자서 뛰어다니면서 모든 구역을 돌아다닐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의문이 있었대요. 근데 임영웅 아티스트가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더라도 관객과 적극적으로 교감하려고 하고 팬 입장에서도 단 몇 초라도 가까이에서 보고 시선을 맞추는 것, 그 이상의 감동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답니다. 팬 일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순간이기 때문에 무대를 연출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고 잔디 밖으로 그라운드를 도는 거니까 체력 부담이 어마어마했을 텐데요. 내가 체력 관리를 하고 준비하겠다. 연출자로서 확신이 생길 수 있도록 해줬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듣는데 너무 든든한 거예요. 알겠습니다. 어려운 거 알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팬분들이 무대를 잘 볼 수 있도록, 그리고 팬분들과 가깝게 소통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만 해라. 힘든 건 내가 책임지겠다, 이런 거잖아요. 이런 긍정적이고 자신감 넘치는 태도가 현장 분위기에 열정과 온기를 동시에 불어넣었답니다. 그리고 2회차 공연에 비해보 있다는 말에 오히려 좋다는 특유의 긍정적인 마인드를 보였고 덕분에 전 스태프 모두가 잘해보자며 힘을 얻었던 기억이었다. 진정한 리더인 것 같아요. 보통 아티스트는 보호받고 대우받는데 뭐라 그럴까요? 익숙해져 있다고 할까요? 그걸 당연하다고 생각할까요? 또 어떤 면에서는 무대에서 아티스트가 제일 중요하니까, 컨디션 관리가 중요하니까 당연히 그래야 되는 것인데 오히려 현장의 스태프들을 북돋우고 힘을 얻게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그 유행어처럼 이겨내라는 말이 유행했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무대를 설치물을 설치했다가 치웠다가 다시 설치했다가 하는 그 무대 설치 때문에 굉장히 화제가 됐었는데, 어떤 사람은 잔디를 보호하려고 굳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대표님을 포함해서 현장 스태프들은 임영웅 아티스트의 마음에 모두 다 공감하고 한마음으로 움직였다고 합니다. 잔디캡이라 그래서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잔디에서는 이제 공연을 할 수가 없도록 규정이 바뀌었더라고요. 규정이 있어서 지키는 게 아니라 임영웅 아티스트는 그런 생각을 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겨서 정말 현실화한 그런 사람이어서 진짜 혁신가다운 면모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대를 해체하고 다시 조립하는 거, 이거 가능했던 것도 기초 초기 단계부터 아티스트, 소속사, 공연기획사, 시설관리자, 프로덕션 스태프들 모두가 잔디 보호를 위해서 한마음으로 노력해 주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은 아티스트는 그렇게 하고 싶어도 현실적으로 방법이 있는지, 그리고 시간과 비용이 드는데 그것을 함께하는 그 많은 회사들과 스태프들이 동의하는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한마음 한뜻으로 했다 그러잖아요. 그게 임영웅 아티스트의 영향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K-팝 팬이 놀란 임영웅 콘서트의 관객 배려라고 하는 paragraph도 있습니다. 무대 밖에서도 무대 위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참 세심한 성격이잖아요. 임영웅 아티스트가 공연장 주변에 별도의 대기 장소, 간이 화장실, MD 부스 이런 거를 설치하는 것이 굉장히 화제가 됐었고, 리사이틀 공연을 갔을 때는 아시다시피 대기 공간에 난방기가 설치된 거는 물론이고 차와 커피가 마실 수 있게 온수까지 준비가 돼 있었습니다. 차와 커피도 준비가 돼 있었고요. 이런 그의 배려가 선하다, 착하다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의 팬들이 일종의 홀대를 받았던 공연 문화를 바꿨던 거죠. 아이돌 생일 카페에서 만난 29세 랄루, 닉네임이 랄루님인데요. 아이돌 팬 활동은 열악한 환경에서 버티는 것이라고 생각했다가 임영웅 콘서트 후기를 보고 큰 충격을 받았다. 10년 넘는 돌판 덕질 인생, 아이돌 팬클럽 활동을 얘기한대요. 10년 넘는 돌판 덕질 인생을 부정당하는 기분이다 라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돌 가수의 콘서트를 보려면 춥거나 덥거나 상관없고 눈과 비가 와도 오면 오는 대로 3시간에서 5시간을 주변을 맴돌며 대기하는 게 기본이었는데, 임영웅 아티스트는 이러한 팬들의 수고를 당연하게 기본이라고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물 나더라고요. 전 이거 보니까. 그래서 임영웅 콘서트는 무엇이 달랐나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차등 좌석제. 보통은 전석 티켓가가 똑같거나 meet and greet, 미니 팬미팅이나 사운드 체크, 리허설 관람 등의 이벤트를 넣어서 티켓가를 올려봤는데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의 콘서트는 별도 이벤트 없죠. 시야에 따라서만 가격을 제한하고요. 같은 일렬이라도 중앙 무대에서 얼마나 멀어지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다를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렇게 차별화해서 받으면 아티스트가 손해잖아요. 그런데 그걸 그냥 당연하게. 그 다음에 놀라운 게 임영웅 전국 투어 전용 고객센터.
티켓 오픈 전에 콘서트 공지가 나가면 전용 창구를 열어서 응대하는 방식인데요. 상대적으로 인터넷 예매가 익숙하지 않은 팬들을 위해 준비한 거죠. 그 다음에 콘서트 티켓 재발행 부스 운영. 저는 재발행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티켓을 분실했을 때도 다른 콘서트에서도 본인 예매 확인되면 딱한 사정을 고려해 재발행해주는 경우가 있다. 그렇지만 대놓고 재발행 부스를 운영하지 않아서 잘 모르는데 임영웅 아티스트의 콘서트는 재발행 부스를 안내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몰랐던 아이돌 팬들은 티켓이 재발행되는 거였어? 라면서 놀라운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티켓을 분실했을 경우에 본인 확인이 되면 딱한 사정을 고려해 재발행해 주기도 하지만 그걸 굳이 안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재발행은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고 친절하게 안내하고 정말 선뜻 해주는 콘서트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콘서트였던 겁니다. 그리고 수많은 스태프. 이건 정말 자랑할 만해요. 스태프 수가 월등히 많고 등신대 사진 촬영을 해주는 스태프가 따로 있어서 일행끼리 예쁜 사진도 남길 수 있습니다. 포즈 취하는 법 알려주죠. 적어도 4컷 이상의 성심성의껏 찍어줍니다. 안전요원 많습니다. 교통정리를 담당하는 스태프. 고척 스카이돔에서 공연했을 때 그 건널목 건너는 자리, 또 지하철에 올라가는 자리자리마다 이 스태프들이 함께해서 즐겁게 돌아가는 길도 갈 수 있도록 해줬고요. 1대1 객석 안내 스태프도 있고요. 또 휠체어석에는 임영웅 아티스트가 나타나는 방향에 따라서 휠체어를 돌려주는 스태프도 있습니다. 그 친절에 감동한 한 팬은 온라인에 연 매출 12억 원 야채 가게 사장님들 같다라고 적었다고 합니다. 그 서비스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고 그렇게 스태프를 운영하는 방향을 지금까지 쭉 유지하고 있잖아요. 뭐 한 번 했다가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그러니까 그만하는 게 아니라 한 번 시작을 하면 더해지긴 하지만 빠지는 건 없습니다. 그렇다고 티켓값을 훨씬 더 많이 받는 것도 아닌데 공연을 진행할 때마다 서비스가 늘어납니다. 난방기구도 설치했던 게 계속 늘어나고요. 날씨가 추워지면 바깥에다 스테이션 대기장소 설치했다가 안으로 공연 건물 빌리는 것도 다 돈이잖아요. 아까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의류 MD, 후드티 등 의류 굿즈 시착. 이거는 K-팝 아이돌 콘서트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래요. 그러니까 우선은 MD 부스가 여러 대 있어야 되고 스태프의 응대가 친절해야 할 수 있는 일인데 색깔과 사이즈별로 의류를 다 입어보고 구매한다는 건 K-팝 팬으로는 생각지도 못할 일이지만 임영웅 콘서트에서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근데 읽을수록 이렇게 눈물이 날까요?
화장실 및 관객 쉼터 퀄리티. 간이 의자를 여러 개 배치한 수준의 관객 쉼터를 생각하면 안 된다. 네. 호텔급이에요. 호텔 로비급이죠. 소파도 있고 여름엔 선풍기와 에어컨, 겨울엔 난방기를 둔다. 온수기도 있어서 따뜻한 차와 믹스커피도 마실 수 있다. 임영웅 콘서트는 지방 공연까지 대기 공간에 신경을 쓴다. 아이돌 콘서트를 다녀온 팬은 화장실 가지 않기 위해서 물도 안 마시고 밥도 잘 안 먹는데 임영웅 콘서트엔 여자 화장실이 일렬로 설치돼 있어 놀랐다고 말했다. 간이 화장실 설치가 어려우면 근처 건물 화장실을 열어둘 때도 있다고 한다. 와, 있을 수 없는 일. 그러나 임영웅 콘서트에만 가능한 일. 예. 들을수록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고맙고 이런 마음이 듭니다. 영상이 길어지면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다음 이야기는 두 번째 동영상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도 마음에 드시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잠시 후 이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